그 다음 이제 복이차식을 이용한 4차 방정식인데 복이차식은 우리가 인수분해 때 할 때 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복이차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x의 4차항 그리고 2차항 이렇게 나오는 식을 우리가 복2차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지금 당연히 우리 복이차식 어떻게 배웠었냐면 x제곱을 치환했었거든요. 뭐 a로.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6이죠? 그게 0이 되도록 해라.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4랑 9로 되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달아주시면 a 더하기 4 곱하기 a 마이너스 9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거기다가 이제 다시 뭐 넣어주는 거야? X제곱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x제곱 더하기 4가 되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9가 되니까 여기서 실근만 구하래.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얘는 허근이죠. X제곱 더하기 4가 0이 되는 거는. 그지? 그럼 얘만 실근이니까 우리는 요거의 근만 구하시면 돼요. 그럼 이건 x가 풀마 3이잖아. 그지? 그럼 각각 알파 베타가 플러스 3이 되던가 뭐 베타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두 값의 제곱의 곱을 구해라. 그러니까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 제곱은 얼마겠어? 얘네 각각 제곱해서 곱하면 9 곱하기 9 아니요? 그지? 그럼 얼마? 81이겠죠. 그래서 2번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677번 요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요게 좀 개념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별표 한 3개 정도 달아주세요. 많이 어렵고 시험에 출제가 되면 요런 형태로 나올 수가 있어요. 되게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복이차식이기 때문에 아까 풀이는 똑같아요. x제곱을 치환하십니다. A로 바꿔보자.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에 a 더하기 1에 large a 그 다음에 더하기 a제곱 더하기 3. 그럼 인수분해 딱 봐도 안 되죠. 그죠? 인수분해가 절대 안 됩니다. 요 식은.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이 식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져야 된대. 그럼 잘 한번 생각을 해봐 얘들아. 내가 지금 a를 x제곱으로 치환한 거거든? 그럼 만약에 a 값이 음수가 나오거나 양수가 나오거나 0이 나오거나 요 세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A가 만약에 양수라면 어떻게 될까? X제곱은 양수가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X가 두 실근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X가 두 실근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A가 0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A가 0이라면 x제곱이 그냥 0이라는 뜻 아니니? 그지? 그러면 얘는 x가 0이라는 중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죠?
마지막으로 a가 음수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a가 음수면 어떻게 되는겨? x제곱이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야? 그지? a가 x제곱이잖아. 그럼 x제곱이 마이너스 5면 얘는 x가 무슨 근을 갖는겨? 두 허근을 갖게 되는 거지, 그지? 서로 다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지려면 a 값이 어떻게 돼야 되냐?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져야 돼요. 두 양근. 왜? 양의 근을 가져야 두 실근이 튀어나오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a 값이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3이고 a 두 번째 값이 예를 들어서 뭐 7이야. 이럴 때만 이제 서로 다른 내실근이 될 수 있다 이거지. A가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각각의 값에서 두 개씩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a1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3이라고 해보자. 그럼 x 값은 얼마가 될 수 있어? 풀마 루트 3이 되잖아. 그지? 마찬가지로 a2가 만약에 7이라고 해볼까? 그럼 x 값은 얼마가 될 수 있어? 풀마 루트 7이 되겠지. 그지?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a가 두 양근을 가져야만 한다. 음근 나와버리면 안 돼. 대참사야. 허근이 나와버리거든. 알겠죠? 그럼 얘는 그래프적으로 생각을 합시다. 근의 분리 개념을 또 한번 갖고 올게요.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자, 그럼 요 a제곱은 앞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에요. 근데 그 상태에서 0을 딱 찍어주시고 두 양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a1하고 a2가 이렇게 양수 쪽에 찍혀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얘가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은 만사 오케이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걸 만족시키기 위한 요 식은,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2에 a 더하기 1, 요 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3, 요 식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게, 예를 들면 FA라고 한번 해볼까 잠깐. 그럼 무조건 성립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 있죠? 내가 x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무조건 0보다 크죠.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뭐냐? F0이 0보다 크다라는 조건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조건 같은 경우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뭐 두 실근을 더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했을 때 0보다 커야 되고요. 그리고 두 실근의 부호도 같죠. 둘 다 양수니까. 그래서 두 실근의 곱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조건 쓰시면 되겠네요. 뭐 판별식도 써야 되나? 판별식도 써야겠지. 아, 쓸 게 많네. 그지? 네 번째로 d가 0보다 크다라는 것도 씁시다. 그럼 여기다가 차근차근 요걸 조금 내리고요. 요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거 어려운 문제라서 좀 시간이 걸려요. 자, 그럼 요거 한번 같이 계산해 보자. 일단 첫 번째 조건 F0이 F0은 a에다 0 집어넣으라는 거거든. 빵, 빵. 그럼 a제곱 더하기 3만 남겠네. 얘가 0보다 크다. 근데 이건 무조건이죠? 이건 무조건입니다. 그럼 얘는 조건이 될 수가 없고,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뭐야? 얘 부호 반대 아니야? 그지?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2의 a 더하기 1이 0보다 커야 돼요. 그죠? 세 번째는 뭡니까? 두 실근의 곱, 즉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얘죠. A제곱 더하기 3. 뭐 얘 1번 조건이랑 똑같네. 그지? 0보다 크네요, 그냥. 네 번째는 뭐냐? 마지막으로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데, 얘는 판별식이 뭐니? 2에 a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죠. 거기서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다. 요걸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4에 a제곱 더하기 몇 a냐? 2a니까 4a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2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다. 소거해 주시고요. 4a는 그러면 얼마보다 크다? 10보다 크다. a는 2분의 5보다 크겠네요. 그래서 네 번째 조건은 이렇게 되고, 아까 두 번째 조건은 그냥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죠. 얘는 둘이 합쳐줍시다. 그럼 얘네 둘이 합쳐주시면 마이너스 1보다도 커야 되고, 그리고 지금 2분의 5보다도 커야 되고, 이렇게 되겠죠? 내가 판별식을 잘못 썼나? 4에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이니까, 아, 요게 8a구나. 미안합니다. 요게 8a네요. 오케이? 그럼 8a가 10보다 커야 되네요. 그죠? 잠깐만. 계산을 쌤이 좀 개떡같이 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얘는 4에 a 더하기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12는 맞지, 그지? 얘가 0보다 크다. 그럼 얘 계산하시면 4에 a제곱 더하기 8a, 아, 더하기 4구나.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렇게 계산하시면 4a제곱 소거되고요. 8a가 얼마보다 큰겨? 8보다 크네. a가 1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1을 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플러스 1 써주시면은 공통 범위는 어디야? 여기가 이제 공통 범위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답은 a가 1보다 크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다. 다음 78번. 78번도 똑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이번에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단 우리 뭐 치환부터 합시다. x제곱이 a라고 해주시고요. 그럼 얘는 a제곱 더하기 2에 1-k의 a 그리고 마이너스 5k 더하기 10, 그게 0이다. 그래서 얘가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야 된대요. 그러면 아까 쌤이 여기랑 위에서 한 거 볼까? 자, 요 조건 잘 보세요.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려면은 일단 양수 하나 있어야 되고, 그지? 그리고 서로 다른 두 허근 가지려면은 어때요? 음수도 하나 가져야 되는 거지, 그지? 아하, 이번에는 A가 양수 하나, 음수 하나 근을 가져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